Aigo 이칠오피 PC 케이스 Sea View Room은 게임용 데스크탑에 최적화된 마이크로 ATX 및 ITX form factor를 지원하는 컴팩트한 컴퓨터 케이스입니다. 양면 강화 유리 사이드 패널로 세련된 내부 디자인이 돋보이며 일곱 개의 백이십 밀리미터 팬 옵션으로 뛰어난 cooling 효과를 제공합니다. 최대 삼백이십오 밀리미터 길이의 지피유와 백오십오 밀리미터 높이의 CPU 쿨러까지 장착 가능하며 이백사십 밀리미터 방열기 지원으로 고성능 gaming 환경에 적합합니다. 먼지 필터가 상단에 위치해 청결 유지가 쉽고 알루미늄 합금 소재로 견고하면서도 가벼운 무게 사 점 이 킬로그램을 자랑합니다. 전면 유에스비 포트도 충분히 갖추어 편리한 연결이 가능합니다. 가격 대비 뛰어난 품질과 안전한 배송으로 높은 만족도를 경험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DHS 네오 허리케인 삼은 탁구 플레이어를 위한 최적의 공격용 고무입니다. 고밀도 스폰지로 구성되어 뛰어난 반발력과 빠른 스피드를 자랑하며 끈적한 표면은 탁구공을 확실히 잡아 정교한 스핀 기술을 가능하게 합니다. 전문 선수들부터 취미로 탁구를 즐기는 분들까지 모두 만족할 수 있는 제품으로 안정적인 컨트롤과 강력한 공격 루프 구현이 특징입니다. 또한 사용자들로부터 빠른 배송과 만족스러운 품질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어 신뢰할 수 있는 선택입니다. 씨에프 구이공 스마트 엘시디 키는 아우디, 비엠더블유, 포드, 마즈다, 도요타, 기아, 푸조, 피아트, 르노, 오펠, 지프, 폭스바겐, 스즈키, 혼다, 현대, 미쓰비시, 메르세데스 벤츠 등 다양한 차량에 호환되는 범용 원격 디스플레이 키입니다. 편안한 그립감과 자동 잠금 기능으로 사용 편의성을 높였으며 엘시디 화면이 장착되어 실용성과 세련된 디자인을 동시에 갖췄습니다. 사용자들이 직접 경험한 빠른 배송과 만족도 높은 제품 품질을 바탕으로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인기 상품입니다. 리모컨 기능 포함으로 편리한 차량 제어가 가능하며 기존 키와 손쉽게 호환되어 차량 업그레이드를 원하시는 분들께 적합합니다.
이십 점 일육 인치 무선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 지원 휴대용 자동차 라디오 미러링크 플레이어는 다양한 스마트폰과 호환되어 손쉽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에프엠 튜너와 터치스크린, 지피에스 내장 기능을 갖추어 편리한 운전 환경을 제공합니다. 내장 마이크로 에스디 슬롯, 유에스비 포트, 에이유엑스 입력 등 다양한 미디어를 재생할 수 있으며 엠피쓰리, 엠피포, 더블유엠에이, 제이피이지 등 다양한 형식을 지원합니다. 특히 통화 기능 사용 시 음질이 약간 불안정할 수 있으나 기본적인 음악 재생 및 스마트폰 미러링 기능은 원활하게 작동하여 운전 중 편리함을 극대화합니다. 후방 카메라 연결도 가능해 주차 시 도움을 받을 수 있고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운 사용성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화웨이 스마트워치 지티사 피알오는 선명한 일 점 오삼 인치 아몰레드 에이치디 풀 터치스크린과 함께 블루투스 통화, 엔에프씨 기능을 지원하는 최신 스마트워치입니다. 심박수, 혈압, 혈중 산소, 체온, 수면 및 스트레스 등 다양한 건강 모니터링 기능을 갖추었으며 만보계, 칼로리, 거리 추적 등 활동 관리도 가능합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견고한 스틸밴드로 패션과 기능성을 모두 만족시키며 전문 방수, 아이피 육십팔 등급으로 실생활에 최적화되었습니다. 직관적인 사용이 가능하며 한국어를 포함한 다국어 지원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안정적인 블루투스 오 점 영 연결과 함께 전화 및 메시지 알림, 응답 기능도 탑재되어 업무와 일상에서 뛰어난 활용도를 자랑합니다. 이 군사 삼 호 피부 소프트 쉘 재킷은 남성용 전술 방풍 방수 재킷으로 겨울철 일상생활과 야외 활동에 적합합니다. 튼튼한 폴리에스터와 스판덱스 소재로 제작되어 뛰어난 보온성과 내구성을 자랑하며 깔끔한 디자인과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후드가 포함되어 갑작스러운 비바람에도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으며 지퍼 클로저와 여러 포켓으로 실용성을 높였습니다. 사파리 스타일의 정갈한 외관과 적당한 두께로 다양한 스타일에 무리 없이 어울리며 꾸준한 품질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두 번째 구매 고객들도 독특한 마감 처리에도 불구하고 전반적인 품질과 가성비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전하고 있어 신뢰할 수 있는 선택입니다. 알에이와이케이유비이 엠파이브는 최첨단 기술이 접목된 디지털 전자 잠금 장치로 비밀번호, 지문, 아이씨카드, 기계키, 그리고 스마트 앱을 통해 간편하게 잠금 해제가 가능합니다. 특히 지문 인식 기능은 중간 지점을 집중적으로 등록하면 더 정확한 인식률을 경험할 수 있어 매우 유용합니다. 이십팔에서 오십 밀리미터 두께의 다양한 도어에 적합하며 생체 인식과 키패드를 동시에 지원해 보안성과 편리성을 극대화했습니다. 블루투스 연결로 스마트폰 앱과 연동되어 언제 어디서나 제어가 가능하며 견고한 아연 합금 재질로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사용자 친화적인 방향 가역 구조와 세련된 디자인으로 다양한 공간에 잘 어울립니다. 현명한 스마트 잠금 솔루션을 찾는 분들께 적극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핑크 사요 디바이스 오에스유 오십삼 씨 급속 trigger Hall 스위치는 손잡이가 포함된 미니 유선 키보드로 magnetic red 스위치를 탑재해 빠르고 정확한 입력이 가능합니다. 에이비에스 플라스틱 키캡에 레이저 인쇄가 되어 있고 hot swap 기능과 multicolor 백라이트가 있어 사용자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Full size가 아닌 컴팩트한 크기로 데스크톱이나 노트북과 함께 사용하기 좋으며 유에스비 인터페이스를 지원해 호환성이 뛰어납니다. 기계식 작동 스타일로 내구성이 우수하며 다양한 작업 환경에 알맞은 표준 미니 키보드입니다. 실제 사용자 리뷰에서도 빠른 배송과 제품 만족도를 높게 평가하고 있어 신뢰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컨생 유브이 케이 식스 워키토키는 일상적인 통신에 적합한 휴대용 무전기입니다. 쓰리 더블유와 파이브 더블유 출력 전력을 지원해 안정적인 신호 전송이 가능하며 최대 오 킬로미터 거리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컴팩트한 디자인에 디스플레이가 포함되어 사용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충전 방식은 Type-C를 채용해 빠르고 간편한 충전이 가능합니다. 배터리 용량은 천육백 밀리암페어 시로 장시간 사용이 가능하며 견고한 품질과 신뢰할 수 있는 성능으로 많은 사용자에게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간편한 조작과 명확한 음질 덕분에 레저 활동이나 비상통신에도 최적화되어 있습니다.